세타의 닮은 비를 갖고 있다는 것도 보이네요. 코사인 제곱 세타에 얼마가 돼? 비씨의 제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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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을 유도해도 마찬가지로 닮은 비가 코사인 세타배로 곱해져 있다는 게 바로 보입니까 이거? 그치? 코사인 세타배로 당연히 곱해져 있었겠네. 맞아? 그럼 봐봐. 비씨의 제곱이야. 비씨의 제곱. 비씨의 제곱. 비씨의 제곱. 그 다음에 디이의 제곱이지. 디이의 제곱이 뭘로 튀어나왔어? 코사인 제곱 세타가 곱해져 있는 거로 나왔으니까 자, 이 식을 내가 이제 바꿔볼게. 자, 비씨의 제곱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디이의 제곱이 코사인 제곱 세타의 비씨의 제곱이지. 헉! 이거 봐봐 얘들아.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의 비씨의 제곱이잖아. 그럼 비씨의 제곱으로 이렇게 샥 묶어주게 되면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이 사 사인 제곱 세타의 십육 사인 제곱 세타랑 똑같다라는 거 보여? 헉! 비씨 길이 조졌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면 뭐가 돼? 사인 제곱 세타랑 똑같지? 약분. 촥, 촥. 하, 드디어 내가 원하는 정보가 튀어나오네. 비씨 길이 얼마 나와? 사. 사가 튀어나오네. 좆됐지. 미쳤지. 이 문제. 비씨 길이가 사가 나와. 이 길이가. 그럼 모두 파악할 수 있어?
C
모두 파악할 수 있어? 저기 있는 디이의 길이도 파악할 수 있지. 뭐만 구하면 돼?
사인 세타.
어. 사인 세타만 구하면 되지. 그럼 사인 세타 구하려면 뭐도 구해야 돼? 코사인 세타 먼저 구해줘야 되겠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구하려면은 여기서 지금 비씨의 길이가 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어디다 대입할래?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겠네. 여기다가 대입해주면은. 그러면은 이 비씨의 길이가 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구라는 아이가 이십사 코사인 세타랑 똑같습니까? Oh yeah! Oh yeah! Oh yeah! 나온다! 나온다! 야, 나온다. 코사인 세타가 뭐랑 똑같아 그러면은? 팔분의 삼이랑 똑같습니까? 코사인 세타가? 그치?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삼이 되니까 지금 얘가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었었어? 코사인 세타만큼 곱해져 있는 길이가 이 길이가 될 거 아니야? D의 길이. 사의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니까 그럼 저거 얼마가 나오겠어? 이분의 삼 나오지 않아? 이 길이? 이분의 삼? 닮은 비가 코사인 세타니까 일 대 코사인 세타잖아.
쌤, 비씨 제곱이 십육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씨의 제곱이 십육이잖아. 그럼 비씨의 길이가 사 나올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얘가 십육이잖아. 그럼 넘기면 구 될 거 아니야. 그치? 코사인 세타가 그럼 팔분의 삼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어, 그럼 얘가 이분의 삼 나왔어. 뭐만 찾으면 끝나 이제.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이분의 삼이라는 거 끝났지? 사인 세타만 조지면 되겠네. 코사인 세타 팔분의 삼이잖아. 맞아? 그러면 사인 세타 얼마 나와?
일 마이너스 팔분의 삼의 전체 제곱 나오지 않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왜냐면은 세타가 예각으로 표시가 될 테니까 여기서는. 사인 세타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이 세타가 예각이든 둔각이든 간에 사인 세타는 무조건 양수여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는. 그치? 사인 세타 조졌네. 얼마 나와 그러면 이거? 일 빼기 육십사분의 구인가? 그럼 육십사 빼주면 얼마 나와? 육십사분의 허허허허 육십사분의 얼마야 이거? 오십, 오십오냐 이거?
오십오요.
오십오야? 숫자 왜 이래? 아씨. 그럼 이거 팔분의 루트 오십오 나오냐? 아, 이 숫자 왜 이래? 야, 나왔다. 나왔어. 계산하자. 나왔다. 반지름 R값이 얼마 나옵니까? 그러면은 여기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해주면은 이분의 일 곱해주면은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루트 오십오 나와? 혹시 이렇게 복잡하게 나온다고?
팔분의 오십오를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요?
팔분의 오십오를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팔분의 루트 오십오를 뒤집어야 되나? 아, 이거 뒤집어야 되네. 그럼 루트 오십오분의 팔이 되겠네요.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오케이. 요거 약분하면은 루트 오십오분의 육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니까 오십오 에이를 계산하라고 한 거네. 여기에 지금 보니까. 왜? 파이 r 제곱을 해주면은 파이 r 제곱이 오십오분의 삼십육 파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요게 뭐야? 요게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A였네. 셔러렁! 대입하면 얼마 나와? 답은 삼십육이 된다. 라고 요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낼까? 안 낼 것 같은데. <laughs> 프린트에는 나올 것 같아, 내 느낌에. 니네 학교 프린트 만약에 막판에 주면은. 어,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봐봐, 아이디 어떻게 끄집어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 문제를 안 외우고 니네가 시험 현장에서 처음 본다고 생각해봐. 야, 나도 이렇게 하나씩 끄집어내가면서 정보 조합하고 조합하고 조합해갖고 풀어내는데 나도 현장에서 이 문제 처음 봤으면 몇 분 걸렸을 것 같아. 나도 한 십 분 정도 걸려, 이런 문제 푸는데. 이걸 어떻게 오 분 만에 풀어. 말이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신 문제는 이거를 이제 공부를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탁탁탁탁 해갖고 삼 분 만에 풀 수 있게 연마를 해놔야 돼. 필요한 정보 탁탁탁 끄집어내갖고. 이런 문제를 시험 현장에서 어떻게 너네가 내신 당일날 이걸 푼다고 생각해봐. 못 풀어, 이거 절대로. 어떻게 풀어. 수능 당일날에는 풀 수 있어. 모의고사 당일날이랑. 왜? 백 분이잖아. 백 분이니까 십 분 정도 투자하면은 충분히 시간 남는다고 너네가. 이십구 번 문제잖아. 그리고 심지어. 그치? 필요한 거 정보를 딱딱딱딱 만들어서 조합을 해가면서 내가 필요 없는 정보들을 이제 없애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닮은비라는 걸 너네가 바로 파악해주면 좋지. 왜? 이거랑 이거랑 닮음이 삼각형이니까. 닮은비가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거 이용하면은 굳이 여기 있는 이런 수식도 너네가 쓸 필요가 없어. 너무 복잡한 수식이니까. 그냥 코사인 세타 배로 계속 곱해서 조지면 끝나는 문제야.
졸라 어렵지. 미쳤지 이 문제. 삼십 분이네요. 일단은 삼각함수는 여기까지 일단 나가고 다음 시간에 내가 더 나갈 테니까 오늘은 우리 수열을 좀 리마인드를 하도록 하죠. 남는 시간 동안 수열, 수열, 수열을 빠르게 좀 리마인드를 하도록 합시다.